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어, 겉보기엔 그냥 학교 같은데 아주 특별한 곳, 대전맹학교에 대한 유튜브 영상입니다.
네, 맞아요.
처음에 아이 눈이 좀 안 좋아서 이 학교 보낸다고 했을 때 주변에서 어휴, 그거 사이비 교육 아니냐? 뭐 이런 말까지 들으셨다는 부모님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그런 오해도 있었군요.
네. 근데 아이가 막상 가서는 점점 밝아지는 걸 보고 아, 내 선택이 맞았구나 확신하셨다는 얘기가 참, 네, 인상 깊었어요.
그렇죠. 그만큼 뭔가 특별한 점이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오늘 이 학교가 시각장애 학생들한테 어떤 곳인지 음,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 대전맹학교가 천구백오십삼 년에 처음 세워졌더라고요. 꽤 역사가 깊죠?
네, 벌써 칠십 년이 넘었네요.
네. 유치원부터 고등학교 과정은 물론이고 전공과라고 해서 직업교육 같은 것도 하고요. 또 중도에 실명하신 분들을 위한 재활교육까지. 어우, 정말 종합적인 교육 기반이에요.
와, 생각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 볼 부분은 이 학교가 단순히 그냥 지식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학생들 안에 있는 그 잠재력 같은 걸 끌어내는지, 또 특히 일반 학교에서 좀 어려움을 겪던 아이들 있잖아요.
네네.
그런 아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긍정적으로 변해가는지, 아, 그 비결이 뭘까 같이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영상 보면서 저도 가장 눈에 띄었던 게 역시 맞춤형 교육 이 부분이었어요. 학생마다 시력 정도나 뭐 다른 특성들을 다 고려해서 수준별로 학습을 한다거나 스마트 기기 같은 걸 활용한다거나.
네, 맞아요. 스마트 교실이나 보조공학 활용 교육.
네, 근데 구체적으로 그런 시스템들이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 걸까요? 그냥 좋은 기기 들여놓는다고 다 되는 건 아닐 텐데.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게 단순히 그냥 뭐 최신 기술 도입 이런 차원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보조공학 기기 활용 교육 같은 경우는요. 학생 한 명 한 명이 정보에 접근하는 걸 훨씬 쉽게 만들어줘요.
어허.
그러니까 학습 격차를 줄이는데 진짜 핵심적인 도구가 되는 거죠. 그리고 지식 전달만 하는 게 아니라 그 지역사회랑 연계해서 직업 재활 훈련을 한다거나 원어민 선생님 모셔서 영어 교육도 하고.
오, 원어민 영어 교육까지요?
네. 이런 것들이 다 아이들이 졸업하고 나서 사회에 나갔을 때 좀 자신감 있게 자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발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뭐랄까 진짜 능력을 키우는 데 초점을 맞춘다고 할까요?
아, 그래서 그런지 일반 학교에서는 좀 소극적이고 공부도 거의 포기했던 아이들이 여기 와서는 막 적극적으로 변하고 심지어 리더십도 발휘하고 그런다는 이야기가 되게 와닿더라고요.
네네.
친구들도 막 도와주면서 학교 생활을 정말 열심히 하게 됐다 이런 변화가 와, 진짜 환경이 중요하구나 싶었어요.
바로 그 점이죠. 영상에 어떤 부모님 고백이 나오는데 그게 참 기억에 남아요. 일반 학교 수업 시간에 아이가 그냥 멍하니 앉아만 있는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이 너무 아팠다고.
아, 부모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네. 근데 이제 아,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들과 좀 다르다는 걸 먼저 인정하자. 그리고 이 아이의 미래를 위해서 어떤 환경이 가장 도움이 될까? 이것만 생각하기로 결심하셨다는 거예요.
쉽지 않은 결정이셨을 텐데.
그렇죠. 자녀의 그 가능성을 믿고 아이에게 맞는 최적의 길을 찾아주신 거죠. 정말 중요한 선택이었다고 봅니다.
그런 교육 철학을 또 뒷받침해주는 환경, 그러니까 시설 같은 것도 중요할 텐데요. 시설 면에서는 좀 특별히 강조할 만한 게 있었나요?
아, 물론이죠. 일단 교실 환경 자체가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어 있고요. 모든 교실에 무선 인터넷 다 되고 스마트 학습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도 제가 인상 깊었던 건 무리샘 도서관이라고.
무리샘 도서관이요? 이름이 예쁘네요.
네, 점자책이랑 녹음 도서가 한 일만 권 이상 있대요.
와, 만 권이요.
네, 아이들이 거기서 지식도 얻고 또 정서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공간인 거죠. 그리고 또 전국에 있는 시각장애 학교 중에서는 최초로 청소년 비즈쿨이라는 걸 운영한대요.
비즈쿨이요? 창업 같은 걸 가르치는 건가요?
네, 맞아요. 창업 역량 키워주는 프로그램이고요. 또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전문학사 학위를 받은 졸업생도 벌써 백 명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이야, 진짜 실질적인 자립 기반을 다져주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리고 기숙사 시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학생들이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들어보니까 단순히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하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활동들도 되게 다양한 것 같은데 특수학교 최초로 대안교실이라는 걸 운영한다거나 또 난타나 사물놀이패는 전국대회 나가서 상도 받고 스포츠 분야에서도 성과가 대단하다고 하던데 이런 활동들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 그 활동들이 정말 중요해요. 그게 그냥 뭐 시간 때우기 활동이 아니고요. 아이들이 서로 협력하는 법 배우고 또 뭔가를 해냈다는 성취감을 맛보면서 자기 안에 어떤 재능이 있는지 발견하는 과정이거든요. 자신을 표현하고 소통하는 또 다른 언어가 되어주는 거죠. 단순한 특별활동 그 이상이라고 봐야 합니다.
졸업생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학교가 그냥 학교가 아니라 삶의 원동력이 된 소중한 보금자리였다. 이렇게 기억을 하더라고요. 심지어 졸업하고 교사가 돼서 다시 학교로 돌아오는 분들도 계시고 그 유대감이 정말 남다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특히 그 메시지가 인상 깊었어요. 영어 단어 disability, 장애라는 뜻이잖아요. 거기서 앞글자 dis를 딱 빼면 어빌리티, 능력이 된다.
아, 네네. 그 비유 좋죠.
네, 그게 이 학교가 추구하는 모든 걸 딱 보여주는 말 같았어요.
정확합니다. 그게 정말 핵심 철학인 것 같아요. 장애라는 그 한계, 거기에 갇히는 게 아니라 학생 한 명 한 명이 가진 고유한 능력, 거기에 집중하는 거죠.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학교 출신으로 지금 교사로 계신 송미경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아이들의 마음을 내가 누구보다 잘 아니까 최선을 다해서 돕고 싶다고요.
그 진심이 정말 느껴지더라고요. 가능성을 믿고 키워주는 곳이라는 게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니까 이 학교가 단순히 자기 학교 학생들만 챙기는 게 아니라 일반 학교에 다니는 저시력 학생들도 지원하고 또 대전시 청각장애 특수교육 지원센터 역할까지 맡아서
아, 맞아요. 그 역할도 하죠.
네, 이 중부권 지역 전체의 시청각장애 학생들 통합교육에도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대전 맹학교는 단순하게 지식만 가르치는 곳을 넘어서서 학생 각자에 맞는 그런 환경 속에서 자신감도 찾고 자기 잠재력도 발견하고 또 함께 성장하는 그런 공동체인 거죠. 소외감 대신에 소속감을 느끼고 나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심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 덕분에 대전 맹학교라는 참 특별한 공간에 대해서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요, 영상 말미에 언급된 부분이 좀 마음에 계속 남는데요.
어떤 부분이셨어요?
현재 파악된 시각장애 학생 수가 한 이천 명 정도인데 실제로는 미처 발견되지 못한 학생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을 거다라는 그 안타까운 현실이요.
아, 네. 그 지점이 참 중요하죠. 그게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네.
과연 모든 아이들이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환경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온전히 다 펼치려면 우리 사회가 앞으로 무엇을 더 해야 할까? 어떤 아이도 교실에서 혼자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우리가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더 깊이 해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